교회를 개척할 때 어려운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. 전임 사역자 경험이 없었어요. 주일학교, 학생부, 예배와 설교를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. 주님이 부르신 앞에 순종한다는 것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감당해야 되는 건 줄 몰랐어요. 매주 설교하고 수요예배, 금요예배, 새벽예배, 심방, 기타 등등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전부 다 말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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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 설교하잖아요. 몇 명 안 되는데 우리 목사님 설교 너무 짧아. 누가 얘기했는지 다 알아요. 그래서 작심을 하고 설교를 좀 길게 하잖아요. 너무 지루해. 길다는 얘기. 진짜 몇 명 안 되는데 다 한다니까요. 순 세상 얘기만 하고 예언만 하고 성경 얘기를 하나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요, 설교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은혜가 뭔지 아세요? 그래도 그 자리에 계속 서 있었어요. 하나님이 이 목사를 설교자로 다듬어서 쓰시더라고요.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. 하나님 편에, 예수님 편에 서 있는 거예요. 이게 신앙이에요. 신앙은 다른 거 없습니다. 그냥 예수님 편에 서 있는 게 신앙입니다.